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봉이들 난리 났습니다요. 나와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따뜻하니까 나와서 이제 지금 이 벌이 지금 태어난 지 십오 일 지난 벌들일 거예요. 나와서 그러니까 추워서니까 못 나와가지고 지금 자기 집도 알고 지금 익히는 중이거든요. 어, 제가 범벌 깨울 때, 어? 범벌 깨울 때, 어, 제가 이거 범벌 깨울 때, 예? 어, 벌 안 세죠. 약 한 번 하고, 야, 두 번째 오늘 연막 하려고 그래요. 연막 하면 벌들이 여보다 더 많이 나올 거예요. 한번 좀 보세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어, 저는 이제 올해 약 두 번째 합니다. 일 년에 다섯 번만 하면 돼요. 회원님들 잘 보셨죠? 오늘은 제 일을 할 겁니다. 아우, 벌들 난리 났어요, 지금요. 나오세요. 가보세요. 오늘 아주 바람을 불면서도 따뜻하네요. 네, 저는 지금 어, 연막기로 연막을 합니다. 이렇게 딱 소리 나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서 오일이 떨어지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 연막한 거 한번 봐보세요. 저는 그 범벌 깨울 때 한 번, 지금 이제 올해 두 번째 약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 번. 자, 이렇게 한 번씩 쏘면, 어, 벌통 하나에 방제가 다 된 겁니다. 자, 벌써 열 통을 넣게 했, 열 통을 했어요. 자, 벌들 나온 거 보시죠? 엄청 나옵니다. 제가 이십 통 한번 해볼게요. 자, 연막을 이렇게 해요. 잘 보시죠? 자, 벌들 나와서 있는 거 봐보세요, 한번. 자, 벌 나와서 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 됐습니다. 자, 이십 통 다 끝났어요, 이제.
자, 이십 통 완전히 끝났구만요. 방금 저는 이십 통, 어, 연막을 했어요. 자, 연막을 하면 이렇게 벌을 나와있죠. 이렇게요. 엄청 나오죠. 이렇게 십오 분이면, 어, 상황이 종료됩니다. 조용히 이제 다 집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제 올해는 아카시아 꿀단딱강 연막, 어, 응애 방제 끝났습니다. 올해 두 번 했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벌들이 있는 거. 벌들이 이렇게 약어주고 싸나올 것인데 안 싸나와요. 저 이렇게 저 보세요. 이, 이 벌들 사이에, 어, 벌들 사이에 이렇게 있어도 좋지요? 연막을 하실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뭐 단기 담배 연기로도 해롭지는 않은데, 어, 예, 저는 지금 이 벌통이 올해 꿀 열 통 따고 나머지는 이충하고 그럴 벌들입니다. 자, 종자하고 저쪽 짝엔 종자벌이 따로 있고요. 아, 이렇게 보세요. 엄청 벌들 난리죠, 이렇게. 아, 자, 그 다음에는, 어, 반자동 이충기, 어, 어제 넣은 거, 이제 오늘 얼마나 지었는가 또 이제 확인해 드리고, 이충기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하트꿀 만드는데 오늘 밀랍 작업도 해요. 어? 그 밀랍 작업도 한번 보세요. 자, 연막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지금은, 어, 안녕하세요. 어, 지금은 제가, 어, 하트꿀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그 순밀 소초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찍어요. 아, 자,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 하트 모양 나오죠? 이것이. 음.
자, 이렇게 하트 모양을 찍습니다. 또 다시 이거 녹여갖고 쓰고요. 자, 보시면 또 이제 하나 봐볼게요. 자, 여기를 봐주세요. 자, 자, 어떻게 판이 나온가 한번 봐봐요. 자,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멋들어진 소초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네, 이거를 놓고 옆으로 찍어요. 이제. 봐보십시오. 응? 자, 이렇게 찍었죠? 잘 안 눌러졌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찍, 그 모형을, 하트 모형을 찍어서, 어, 하트꿀 케이스까지 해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완전 순밀입니다. 이렇게 찍어서 만들어 놨죠. 이렇게 완전 순밀입니다. 예? 보셨죠? 잘 보셨죠, 형님들? 자, 하트꿀 밀랍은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자, 오늘 지금 광이양봉원 제가 오늘 하루 하는 일입니다. 연막에 갖고 하트꿀 만들고, 지금 이거 하트꿀 넣게끔 어, 이렇게 지금 조립을 한 겁니다. 이렇게 조립. 어, 이거는 아홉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밑, 우리 계상이면 밑에 세 개, 두 개, 그 사이에도 두 개씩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것이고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자, 이렇게 기초를 잡아요. 이렇게 밑에 하나. 그럼 이걸 넣지 않습니까? 뭐 그냥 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요, 또 하나 넣고, 소초에 여기 깃다리가 좀 크니까 아, 여기 하트 모양 소초 아까 만든 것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찡기고 또 이거를 하나 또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야 꿀이 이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또 양쪽에 붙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요. 응? 자, 하나만 붙이면 또 안 되니까 여기다가 넣고 두 개를 같이 연결했을 때, 이때 이렇게, 자, 띄어서, 자, 지금 현재 모양이 이런 식으로 지금 된 겁니다. 이렇게. 자, 띄어지죠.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붙이면 떨어지니까 어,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어? 자, 이런 식으로 또 스카치 테이프 붙으면요, 방금 안 붙이면 그건 떨어지니까 그래요. 그 반드시 이제 각도를 잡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밑에다 세 개 깔고 그 다음에 공간 사이에다 두 개 넣으니까 마흔다섯 개가 들어가더라고요. 어, 소초 조립은 이렇게 합니다. 어, 여기다가 지금 현재 이 하트 모양을 넣어서 요걸 덮어서 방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게상에 넣었을 때 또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이도 짜는 것도 한번. 이거는 개강판을 치지 않습니다. 그냥 나무로 어, 하나, 둘, 셋, 네 개만 있으면 돼요. 나무 막대기 네 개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트꿀을 만들어요. 자, 이제 순밀로요. 하트꿀 만드는 거 잘 보셨죠?